그런 다음 저기 차 갖고 올게.
적군도
차 있으니까.
오케이.
음,
적군도 여기를 골랐군.
어씨, 로저 검.
정말?
어.
아래 걸려. 어, 나 튕겼.
어?
아니야, 사람만 있으면 구해 다 재접속할 수 있어.
왜?
그래.
게다가 저들은 잘 살아. 그제 네가 죽을지가 문제지만.
제발 들어가져라. 아니, 왜 할 때마다 튕기냐, 진짜.
아,
PC방인데.
전판도 튕겼어?
아씨.
아까 전에 할 때. 두 번 정도 튕겼을걸.
사양을 내려.
다 매우 낮음인데. 거리 보기만 중간일걸.
우와. 깜짝이야. 나 맞추려고 쏜 게 확실하다, 저거는.
차 접수.
제발, 사람만 있어라.
차 있어 여기. 괜찮아, 너 아직 살아있어.
음. 어, 죽고 있어.
물 사이에. 어, 안 돼. <laughs>
어, 기절했어.
헐.
어, 너 죽었어.
총소리가 안 들리는 거 보니까 주먹으로 팬 거 같은데?
이제 막 들어가고 있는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못됐다. 저기 정말 못됐다.
너의 운명인 거야.
아,
복수해줄 거야.
<laughs>
음.
와, 관전도 못하네. 이게 뭐야? 땅에 박혀있는 지점이고.
<clears throat> 붕어. 어? 여보세요?
아? 왜?
상태 모른다.
오케이. 어디서 쏘냐?
너 앉아있는데 건너편으로 가서 애새끼 좀 때리고 와. 존나 시끄러워.
아, 진짜 뭐라 한마디 하고 싶다, 쟤네한테.
내가 차 타고 가면 어그로 끌리겠지?
아마도
갈까 말까? 도망갈래?
튀는 게 좋을라나, 이거?
몇 팀인데?
한 팀이야.
한 팀이야?
스쿼드.
여기다 붙여.
아, 씨. 어딜 이 거리에서 권총으로 나랑 싸우려고.
어디 있어? 어느 방향에 있어?
어, 씨, 씨, 씨.
어디 있는지 보여?
어,
어느 방향에 있어? 네가 보는 쪽에 있어?
어, 내가 지금 보고 있는 쪽에 있어. 아이, 그 사이에, 와!
어, 깜짝이야.
뒤로 돌아왔어.
<laughs> 방금 죽는 소리였나?
죽는 거에 있을걸?
상큼발랄한.
나 가방이 없어. 근데 큰일 났어.
제가 저렇게 당황한 건 처음 들어본 느낌인데.
나도. 흐어 라고 했어.
언제 나긋나긋한 그런 느낌일 줄 알았더니.
야, 시끄러. 조용히 안 들려.
채.
음,
아, 한 명을 내가 기절시켰는데 부활해버렸어. 아, 내가 죽었을 때 권총으로 죽었거든. 아니, 권총이란다. 샷건으로 죽었거든?
어.
음.
<gasps> 엠보?
그래, 템 냄새 하나는 기가 막히게 맡는데 문제는
사람 냄새.
저기 또 움프다.
슈퍼점프. 역시 대왕이야.
저기 시체 하나 있고.
저게 아마 붕어?
공화야?
내 시체랑
아마?
뭐 있냐 여기?
아마 아무것도 없을걸? 내 시체는 털려서 없을 거고.
어, 아무것도 없어. 여기 문 열려 있는 거 봄.
아무것도 없지. 나 내리자마자 렉 걸렸는걸.
어, 씨발 깜짝아.
뒤에서 발소리 들리는데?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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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건물 한 바퀴 도나? 발소리가 사라졌다. 멈췄다.
아, 이 새끼 목소리 진짜.
내 목소리보다 큰 거 같지 않아? 채플 같은 소리 하네.
아, 알라피뇨.
아씨 뭐야 여기.
아, 진짜 한마디 할까? 아, 빡치는 중. 아, 가서 어깨 치면서 야, 조용히 하라고 이러고 하고 싶다. 진짜 너무. 아, 화가 나.
<laughs> 센케다.
아, 벽 치면서 학생들 조용히 좀 하라고요.
저기 있네, 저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이러. 아,
어허.
포도봉봉 맛있을까?
날 봤을까?
맛있을 거야.
좋아.
아, 오늘 예방접종 맞으러 갔는데 딱, 어,
예방접종? 응,
딱 귀에 딱 그 뭐냐, 온도 재는 거 있잖아.
응, 응, 응.
어, 저 시체.
그거로 오랜만에 재봤어. 어, 근데 딱 재보더니
어. 아, 진짜?
응.
미열이 있네요. 하면 괜찮을 거예요. 하고 죽고 났어.
너 시체지.
그랬구나.
<clears throat>
무슨 예방접종이었어?
<clears throat> 토끼 백신.
키백신?
글쎄. 인플루엔자였나?
정말?
또 돌 수도 있으니까.
맞아.
씨발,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씨, 깜짝아.
오른쪽!
아씨, 깜짝아, 이거. 어떻게 못 본 거지? <laughs> 서로 못 봤어.
너 또 튕겼었냐?
<laughs>
아씨, 앞에 있는 애한테 어그로 끌려가지고 지금.
이거는 비극이야.